올해 광복절 아침이었어요. 베란다 문을 열자 바람에 펄럭이는 태극기들이 보였습니다. 아파트 단지 전체가 하얀 바탕에 태극과 사괘로 물든 모습. 참 보기 좋더군요. 그 풍경을 보니 꼭 2년 전 오늘이 떠올랐습니다. 그때도 이렇게 푸른 하늘에 태극기가 펄럭이던 날이었죠. 그런데 그날은 제 눈을 의심할 일이 벌어졌습니다. 지금 바로 이야기 시작합니다. 그날 아침 광복절의 상쾌한 기운이 아파트 단지를 감싸고 있었습니다. 2024년 8월 15일 푸른 하늘이 유난히 맑게 빛나는 날이었습니다. 베란다로 나오며 따뜻한 커피 한 잔을 손에 들고 창밖을 내다보니 단지 전체가 태극기로 물들어 있었습니다. 하얀 바탕에 붉고 푸른 태극 문양, 그리고 그 주위를 둘러싼 검은 사괘가 바람에 힘차게 나부끼는 모습은 언제나 가슴을 벅차게 했습니다. 아파트 단지 곳곳, 베란다마다 내걸린 태극기들이 햇살을 받아 반짝이며 마치 하나의 거대한 태극기 바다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풍경을 바라보며 조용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의 자부심이지. 커피를 한 모금 마시며 광복절의 의미를 다시금 되새겼습니다. 80년 전 조국이 일제의 억압에서 벗어나 자유를 되찾은 날. 그날의 기쁨과 자부심이 이 깃발들 속에 살아 숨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눈에 들어온 한 장면이 제 숨을 멈추게 했습니다. 멀리 105동 804호, 그 집 베란다에서 펄럭이는 깃발이 다른 집들과 달랐습니다. 하얀 바탕에 태극 문양이 아니라 빨간 원의 햇살 무늬가 새겨진 일장기였습니다. 순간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느낌이었습니다. 커피잔을 쥔 손이 미세하게 떨리기 시작했고 눈을 비비며 다시 확인해봤습니다. 하지만 착각이 아니었습니다. 그 집 804호의 베란다에는 분명 일장기가 걸려 있었습니다. 바람에 펄럭이는 그 깃발은 마치 제 가슴을 찌르는 칼날처럼 느껴졌습니다. 저는 한동안 그 자리에 얼어붙은 듯 서 있었습니다. 광복절 아침 대한민국의 독립을 기념하는 이 성스러운 날에 어떻게 저런 일이 가능할까? 그 깃발은 단순한 천 조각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겪었던 고통과 치욕, 일제강점기의 잔혹한 기억을 떠올리게 하는 상징이었습니다. 제 머릿속에는 어릴 적 할아버지가 들려주시던 이야기가 생생히 되살아났습니다. 일본군의 총칼 아래 가족을 잃고 고향을 떠나야 했던 그 시절의 아픔. 할아버지의 떨리는 목소리로 전해지던 독립군의 희생과 그들이 지키고자 했던 조국의 모습.
그 깃발은 그런 기억을 짓밟는 듯한 모욕이었습니다. 저는 숨을 깊이 들이쉬며 마음을 진정시키려 했지만 가슴 속에서는 분노와 혼란이 뒤엉켰습니다. 도대체 저 집사람은 무슨 생각으로 저런 짓을 한 거지? 라는 질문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105동 804호. 그 집은 평소 조용히 지내던 집으로 주민들 사이에서 특별히 눈에 띄는 일이 없던 곳이었습니다. 가끔 복도에서 마주치면 인사 정도만 나누던 50대 남자가 살던 집. 그런데 왜 하필 광복절에, 왜 하필 일장기를? 이건 단순한 실수일 리 없었습니다. 뭔가 의도가 있는 행동, 아니 고의적인 도발처럼 느껴졌습니다. 커피잔을 내려놓고 다시 베란다 난간을 붙잡으며 그 깃발을 바라봤습니다. 바람에 펄럭이는 일장기의 빨간 원이 마치 조롱하듯 제 눈을 자극했습니다. 단지 내 다른 집들의 태극기들이 햇살 아래 당당히 펄럭이는 모습과 대조되니 그 깃발은 더욱 낯설고 이질적으로 보였습니다. 저는 가슴이 답답해지는 것을 느끼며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이 장면을 사진으로 찍어 단지 카톡방에 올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건 그냥 넘어갈 일이 아니야. 단호한 결심과 함께 저는 떨리는 손으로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 순간 아래 놀이터에서 아이들과 놀던 한 주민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저게 뭐야? 일장기 아니야?
그녀의 목소리에는 놀라움과 분노가 섞여 있었습니다. 저는 곧바로 카톡방에 사진을 올리며 글을 썼습니다. 105동 804호, 이게 뭐죠? 광복절에 일장기라니요? 카톡방은 순식간에 폭발했습니다. 주민들의 메시지가 쏟아지며 분노와 경악이 화면을 가득 채웠습니다.
뭐야? 제정신이야. 광복절에 저게 뭐 하는 짓이야? 관리사무소에 신고합시다.
메시지 알림이 끊임없이 울려댔고 저는 그 반응을 보며 혼자가 아니라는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사태가 단순히 분노로 끝나지 않을 것이라는 예감이 들었습니다. 광복절의 기쁨이어야 할 이 아침은 그 한 집의 깃발로 인해 씁쓸한 긴장감으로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광복절 아침 105동 804호 베란다에 걸린 일장기로 인해 아파트 단지는 순식간에 들끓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단지 카톡방에 올린 사진은 불과 몇 분 만에 수백 개의 메시지로 도배되었습니다. 주민들의 분노는 화면을 넘어 실제로 단지 곳곳에서 터져 나왔습니다. 놀이터에서 아이들과 놀던 젊은 엄마가 고개를 들어 804호를 노려보며 중얼거린 말이 제 귀에 또렷이 들렸습니다.
아니, 저게 뭐야? 광복절에 저런 깃발을 걸다니 제정신이야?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지만 분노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놀이터에 있던 다른 주민들도 하나둘씩 고개를 들어 804호를 바라보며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이는 휴대폰을 꺼내 사진을 찍었고 또 다른 이는 옆 사람과 소곤거리며 눈살을 찌푸렸습니다. 카톡방은 이미 난리가 난 상태였습니다. 이게 무슨 도발이야? 광복절에 일장기라니 미친 거 아니야? 라는 메시지가 올라오자 곧바로 수십 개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관리사무소에 당장 전화해야 해. 저 집사람 누구야? 도대체 무슨 생각인 거지? 이건 그냥 넘어갈 일이 아니야. 신고하자. 주민들의 메시지는 점점 더 격앙되었습니다. 평소 조용하던 단지 카톡방이 이렇게 뜨겁게 달아오른 적은 처음이었습니다. 심지어 평소 말이 없던 70대 할머니, 103동의 김 할머니까지 메시지를 올렸습니다. 내가 일제 때 고생한 사람들 이야기를 어릴 적에 똑똑히 들었는데 이게 무슨 망발이야. 그녀의 메시지에는 세대를 초월한 분노가 담겨 있었습니다. 저도 그 분노에 동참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일장기를 본 순간 떠올랐던 할아버지의 이야기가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할아버지는 일제강점기 시절 가족을 잃고 고향을 떠나야 했던 아픔을 이야기하며 눈물을 훔치시곤 했습니다. 그 깃발은 단순한 천이 아니라 우리 민족의 상처를 건드리는 상징이었습니다. 카톡방에서 주민들의 반응을 보며 저는 이 일이 단순한 개인의 일탈로 끝나지 않을 것임을 직감했습니다. 이건 우리 단지 전체, 나아가 우리 모두의 자존심과 역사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곧 관리사무소에서 반응이 왔습니다. 관리소장은 카톡방에 지금 확인하러 갑니다. 모두 진정해 주세요라는 메시지를 남기고 105동으로 향했습니다. 단지 내 CCTV 화면을 확인한 몇몇 주민들은 이미 804호 앞 복도에서 소장이 문을 두드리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복도 끝에서 들려오는 소란스러운 소리가 제 베란다까지 희미하게 전해졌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야? 궁금증과 분노를 안고 저는 베란다에서 귀를 기울였습니다. 몇몇 주민들은 벌써 105동 현관으로 몰려가 소장의 대응을 지켜보려 했습니다. 한 젊은 아저씨는 이건 그냥 두고 볼 일이 아니야. 우리도 가서 따져야 해 라며 흥분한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관리소장이 804호 문 앞에서 그 집 주인과 대화를 나누는 소리가 점점 더 커졌습니다. 복도에 울리는 목소리는 단지 전체에 퍼져나가는 듯했습니다. 왜 이런 깃발을 걸었습니까? 오늘 같은 날에 이게 무슨 행동입니까? 소장의 목소리는 단호했지만 떨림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 순간 몇몇 주민들이 복도에 나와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광복절에 그 깃발은 뭐야? 내려! 당장 내려!
분노한 목소리들이 뒤섞이며 복도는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저는 베란다에서 그 소리를 들으며 가슴이 점점 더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카톡방에서는 실시간으로 상황이 업데이트되었습니다. 누군가는 소장이 지금 804호 주인과 얘기 중인데 저 사람이 뻔뻔하게 버티고 있대라고 올렸고, 또 다른 이는 법적으로 문제없다고 우긴다던데 이게 말이 돼 라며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심지어 어떤 주민은 경찰 불러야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법적으로 사유지 내에서 깃발을 거는 것을 제재할 방법이 마땅치 않다는 이야기가 나오자 주민들의 분노는 더욱 커져만 갔습니다. 법이 없으면 우리가 방법을 찾아야지 라고 올린 메시지에 수십 개의 좋아요가 달렸습니다. 그날 아침 단지 안은 단순한 분노를 넘어 공동체의 결속으로 이어지는 분위기로 변해갔습니다. 광복절의 기쁨과 자부심이어야 할 날이 804호의 일장기로 인해 도전받은 순간이었습니다. 주민들은 더 이상 가만히 있을 수 없다는 듯 하나둘씩 행동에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저도 그 흐름 속에서 이 문제를 그냥 넘길 수 없다는 결심을 굳혔습니다. 이건 단순히 한 집의 문제로 끝나지 않을 것이었습니다. 우리 단지에 우리 모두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한 싸움이 시작된 순간이었습니다. 관리소장이 105동 804호 문 앞에 도착한 지 몇 분 지나지 않아 복도 끝에서 들려오는 고성이 제 베란다까지 선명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단지 안은 이미 광복절 아침의 평온함을 잃고 팽팽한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주민들의 분노가 카톡방을 통해 폭발하고 몇몇은 직접 105동 복도에 나가 소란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베란다 난간을 꽉 붙잡고 귀를 기울였습니다. 관리소장의 단호한 목소리와 그에 맞서는 804호 주인의 뻔뻔한 대꾸가 점점 더 선명하게 들려왔습니다. 그 순간 그 집 주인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제 가슴을 더욱 뜨겁게 달궜습니다.
내 집에서 뭘 달든 내 마음이야. 누가 뭐라 할 권리가 있나?
804호 주인의 목소리는 날카롭고 거침없었습니다. 50대 중반으로 보이는 그 남자는 문을 반쯤 열고 서서 관리소장을 노려보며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얼굴은 분노로 붉게 달아올라 있었고 눈빛은 마치 도발하듯 날카로웠습니다.
관리소장은 침착하려 애쓰며 대답했지만 떨리는 목소리로 선생님, 오늘 같은 날에 광복절에 왜 하필 일장기를 걸었습니까? 이건 주민들 모두에게 민감한 문제입니다라고 설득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 남자는 코웃음을 치며 말을 끊었습니다.
민감, 그게 뭐? 한국이 싫어서 그런 거야. 소녀상 같은 것도 다 치워야지. 그게 뭐 대단한 거라고.
그 순간 복도에 모여있던 주민들 사이에서 웅성거림이 터져 나왔습니다. 저는 베란다에서 그 소리를 들으며 귀를 의심했습니다. 소녀상을 치우라니? 그 말은 단순한 도발을 넘어 우리 민족의 역사와 상처를 부정하는 망언이었습니다. 제 머릿속에는 할아버지가 들려주시던 이야기가 다시 떠올랐습니다. 일제강점기 강제로 끌려가 고통받았던 위안부 할머니들의 아픔, 그리고 그들을 기리기 위해 세워진 소녀상의 의미. 그 남자의 말은 그런 역사적 상처를 짓밟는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가슴 속에서 부글부글 끓어오르는 분노를 억누르기 힘들었습니다. 복도에 있던 한 주민 60대 초반의 박 할아버지가 참지 못하고 소리쳤습니다.
자네, 그게 무슨 소리야? 광복절에 저런 망발을 하다니! 부끄럽지도 않은가?
그의 목소리는 단호함이 묻어났습니다. 박 할아버지는 젊은 시절 독립운동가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자란 세대였고 그에게 광복절은 단순한 공휴일이 아니라 피와 눈물로 되찾은 조국의 날이었습니다. 하지만 804호 주인은 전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부끄럽긴 뭐가 부끄럽나? 내가 내 집에서 뭘 하든 무슨 상관이야? 법적으로 문제 있으면 경찰 불러.
그는 팔짱을 끼고 문틀에 기대며 오히려 주민들을 도발하듯 바라봤습니다. 관리소장은 계속해서 설득을 시도했습니다. 선생님, 법 이전에 이건 예의와 상식의 문제입니다. 이 단지에 사는 주민으로서 광복절에 이런 행동은 다른 분들에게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남자는 듣지 않았습니다.
상처! 그건 너희들이 알아서 할 문제지. 난 내 신념대로 사는 거야.
그의 말투는 마치 자신의 행동이 정당하다는 듯 당당했고 그 뻔뻔함에 복도에 모인 주민들은 더 큰 소리로 항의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장 저 깃발 내려. 광복절을 모독하지 마.
한 젊은 여성의 외침에 다른 주민들도 동조하며 소리가 커져갔습니다. 카톡방은 이미 실시간으로 상황을 공유하며 폭발하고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저 사람 지금 소장이랑 싸우고 있대.
완전 뻔뻔해라고 올렸고 또 다른 이는
뭐, 소녀상을 치우라고? 이게 사람 말인가?
라며 분노를 쏟아냈습니다. 심지어 어떤 주민은 저런 사람은 우리 단지에 있을 자격 없어 라고 강하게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그 메시지들을 읽으며 가슴이 더욱 답답해졌습니다. 법적으로 제재할 방법이 마땅치 않다는 사실이 주민들의 분노를 더 키웠습니다. 법이 없다고? 그럼 우리가 뭔가 해야지 라는 메시지가 올라오자 수십 개의 좋아요가 달렸습니다. 그 남자의 망언은 단순히 한 사람의 일탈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의 말은 단지 주민들 모두의 역사적 자부심과 감정을 건드린 도화선이 되었습니다. 복도에서 들려오는 소란은 점점 더 커졌고 관리소장은 결국 주민들 민원이 계속되면 입주자 대표회의에서 논의하겠다고 말하며 일단 물러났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의 분노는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저는 베란다에서 그 소란을 들으며 이 일이 단순히 한 집의 문제로 끝나지 않을 것임을 직감했습니다. 804호 주인의 뻔뻔한 태도와 망언은 우리 단지에 단합된 분노를 불러일으켰고 이제 주민들은 가만히 있지 않겠다는 결심을 굳히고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광복절에 따뜻한 햇살이 지고 단지 안은 여전히 105동 804호의 일장기 사건으로 들끓고 있었습니다. 주민들의 분노는 카톡방을 넘어 아파트 놀이터, 엘리베이터, 심지어 관리사무소 앞까지 퍼져나갔습니다. 804호 주인의 뻔뻔한 망언, 내 집에서 뭘 달든 내 마음이야. 와 소녀상 같은 건 다 치워야 돼. 는 주민들의 가슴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법적으로 제재할 방법이 없다는 관리소장의 말에 좌절감이 더해졌지만 주민들은 이대로 물러서지 않겠다는 결심을 굳혔습니다. 저녁 7시 단지 내 커뮤니티 센터에 몇몇 주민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저도 그 자리에 끼었습니다. 분노와 결의가 뒤섞인 그 모임에서 우리는 단순히 항의로 끝나지 않는 단합된 반격을 계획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방법을 만들자고요. 저 집이 창문을 열 때마다 태극기만 보이게 하자 103동의 김 할머니가 단호한 목소리로 제안했습니다. 평소 온화한 성품으로 조용히 지내던 할머니의 눈빛에는 단단한 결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녀는 일제강점기 시절의 이야기를 어릴 적 부모님께 들으며 자란 세대였고, 광복절은 그녀에게 단순한 공휴일이 아니라 피와 눈물로 되찾은 조국의 상징이었습니다. 김 할머니의 말에 모인 주민들, 젊은 부부, 중년 아저씨, 심지어 대학생 자녀들까지 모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저놈이 뻔뻔하게 굴어도 우리가 단합하면 이길 수 있어요. 107동의 젊은 아빠가 주먹을 불끈 쥐며 말했다. 그 순간 단지 안의 분노는 단순한 감정을 넘어 하나의 공동체적 행동으로 뭉쳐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의 첫 번째 계획은 입주자 대표회의를 통해 공식적으로 움직이는 것이었습니다. 저와 몇몇 주민들은 즉시 회의 안건을 준비했습니다. 태극기 게양 캠페인이라는 이름으로 단지 내 모든 세대가 국가 기념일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태극기를 자주 걸도록 장려하는 캠페인을 제안했습니다. 안건은 다음 날 긴급 입주자 대표회의에서 논의되었고 표결은 압도적으로 통과되었습니다. 804호 주인의 도발이 오히려 주민들을 하나로 뭉치게 만든 셈이었습니다. 캠페인의 세부 계획은 치밀했습니다. 관리사무소를 통해 단지 내 모든 세대에 태극기를 무료로 보급하고 태극기 게양의 의미를 알리는 팸플릿을 배포하기로 했습니다. 심지어 단지 입구에는 5m 높이의 대형 태극기를 설치해 단지의 상징으로 삼자는 제안까지 나왔습니다. 저 깃발이 바람에 펄럭이면 804호에서도 똑똑히 보일 거예요 라는 한 주민의 말에 모두가 웃으며 동의했습니다. 하지만 하이라이트는 따로 있었습니다. 우리는 804호 주인이 가장 불편해할, 그러나 법적으로 문제없는 반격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그 집 바로 앞 105동 8층 복도 벽 전체를 태극기로 장식하는 계획이었습니다. 주민들은 각자 집에서 태극기를 가져왔습니다. 크고 작은 태극기들, 심지어 아이들이 미술 시간에 그린 태극기 포스터까지 동원되었습니다. 우리는 밤늦게까지 복도에 모여 조심스럽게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복도 벽을 따라 촘촘히 태극기를 걸고 창문 근처에는 특히 더 큰 태극기를 내걸었습니다. 어떤 주민은 이거 걸면 저 집 문 열면 태극기 바닷속으로 들어오는 기분일 거야 라며 웃었고, 또 다른 이는 광복절 정신을 매일 상기시켜 주자고 라며 의지를 다졌습니다. 작업이 끝난 후 8층 복도는 그야말로 태극기로 뒤덮인 성채처럼 변했습니다. 804호 주인이 문을 열거나 창문을 열면 사방에서 태극기만 보일 터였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은밀히 그러나 단합된 마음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카톡방에서는 실시간으로 작업 상황이 공유되었고 참여하지 못한 주민들도 응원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이제 저 집이 창문 열 때마다 우리 마음을 느낄 거예요 라는 메시지에 수십 개의 좋아요가 달렸습니다. 심지어 몇몇 주민은 추가로 태극기 구매를 제안하며 매년 광복절과 3.1절뿐 아니라 평소에도 태극기를 걸자 하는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이 반격은 단순히 804호 주인을 향한 응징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단지의 자부심을 되찾고 역사를 기억하며 앞으로 나아가는 공동체의 결의였습니다. 그날 밤 복도를 가득 채운 태극기를 보며 저는 가슴 깊은 곳에서 뜨거운 무언가가 올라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건 단순한 깃발이 아니었습니다. 우리의 역사, 우리의 자존심, 그리고 우리의 단합된 힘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그 집 주인은 고개도 못 들고 다녔습니다. 아무 말 없이 일장기를 치웠지만 주민들은 매년 3월 1일과 8월 15일, 그리고 평소에도 자주 태극기를 걸어뒀습니다. 올해 광복절에도 그 집 앞은 여전히 태극기로 가득합니다. 바람에 펄럭이는 깃발을 보며 저는 속으로 이렇게 중얼거렸죠. 역사를 잊은 자에겐 미래는 없다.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댓글 한 번씩 써주시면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